왔다!
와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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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나이스! 왔다.
왔다, 왔다, 왔다. 크다, 크다, 크다.
삼치 같은데?
삼치가 삼치야. 삼치 만돼. 작아도 부시리. 부시리나 방어가 올라와야 돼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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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어.
삼노 죽는데. 삼노. 어, 뭐야 이거. 아, 따따따. 아, 따따따. 왔다, 야야, 이거 누구야 이거? 널 이거 누구야 이거 내 편. 왔다, 야야, 이거 누구야 이거? 널 이거 누구야 이거 내 편.
저랑 줄이 엉켰는데?
야, 너 자식아. 야, 너 왜 그래 임마?
아유, 뭘 풀어야 돼? 풀어줘, 풀어줘. 줄을? 줄을? 어, 줄을 풀어. 줄 풀어서, 줄 풀어서.
야, 너 왜 그래 임마? 너, 야, 널채! 아, 나 이거 진짜 환장하겠네 정말.
저거 떨구면 난리 난다.
아, 나 이거 진짜 환장하겠네 정말. 너, 야, 널채! 아, 나 이거 진짜 환장하겠네 정말. 잡았다! 아, 얘 정말. 오케이! 이야! 야! 이야! 야! 역시 신동만 프로야! 역시 신동만 프로! 그대로! 그대로!
와.
그대로!
어.
그대로!
어.
그대로! 방어! 야, 이것들아! 방어! 야, 이것들아! 세라! 다 죽어라, 이것들아!
아이.
다 죽어라! 어, 신이여. 이걸로 끝나게 해주소서.
하하하. 어.
자, 벤치고기가 올라왔습니다. 이경규 방어 63.
와.
나이스!
나는 이제 부시리만 잡으면 돼.
아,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, 선배님.
아예, 프로님.
아,
역시.
제가 기 좀 받으러 왔습니다.
아! 아!
프로님이 기를 받으러 오셨어. 프로님이 기를 받.
아!
대단하십니다.
야, 역시 낚싯대는 샤!
아, 고기 안 나오네, 오늘.
왜 이래요? 아, 왜 이러죠 오늘?
바다는 아무도 뭐 신도 몰라요.
아,
와봐야 알지.
여기 해신도 모르죠.
용왕의 아들만 알 뿐이야.
야, 근데 그 와중에 한 마리를 낚아 올리신 거 대단하신 거예요.
<laughs>
야.
최선을 다했습니다. 고기는 있어요. 얘들이 못 잡을 뿐이지. <laughs> 에? 야, 좀 옆에서 아짱아짱 하지 마라.
예?
아짱아짱 하지 마라고 잡은 사람 옆에서.
<laughs> 기준 받겠습니다.
기 받는 건 좋은데 이 사이즈 안에 들어오지 말라고.
예. 원샷 받고 있어, 원샷. 아, 원샷이요?
찰칵!
손흥민, 손흥민.
찰칵! 찰칵 세리머니.
인터넷에 올라온 짤 그 영상 메인 제목이 김동현 때문에 낚시 품격 떨어진다고, 세리머니가 너무 저급하다, 이게 제 메인이거든요. 그래서 총으로 따발총을 쏘셔가지고 <laughs> 하나 또 외웠습니다. 따다다다 해서 오늘 잡으면 바로 따발총. 예. 저 뭐.